여기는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입니다. 같은 산유국인데 전 국민에게 무료로 다 주는 나라도 있는가 하면 이란처럼 종교의 탈을 쓰고 성직자란 놈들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강탈하는 곳도 있고요. 인류 역사는 사이코패스와 일반 국민의 투쟁의 역사였죠. 영연백을 보고 있으니 윤석열 김건희가 떠오르네요. 계엄이 성공했다면 국민들이 즉각적으로 일어나 총칼에 맞섰을 것이고 윤석열 김건희 일당은 즉결 처형됐을 것입니다. 어떻게 종교인이 자국 국민 수만 명을 죽이나요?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도 통일교 신천지 다 쓸어내야 합니다. 가정주부 가출시키고 한창 일하고 공부해야 할 젊은이들을 노예로 쓰고 백수 만들고요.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국가라면 벌써 해체시켰어야 합니다. 한 표라도 더 얻으려고 윤석열 김건희가 사이비 종교를 키운 결과죠. 페르시아는 결코 좌절하지 않을 것이며 예전의 민주주의를 되찾기 바랍니다. 트럼프는 기왕 미쳤으니 한 번 더 미친 짓을 해보길 바라며 민중이 스스로 권력을 쟁취해야 민주주의가 바로 섭니다. 희생은 눈물나지만요. 페르시아 화이팅! 이란 화이팅입니다.